얘들 안녕. 할아버지야. 어제 하루도 잘 지냈니? 할아버지는 아직도 제주도에 있어. 오늘 저녁에 집회하고 돌아와서 지금 밤에 녹화하는 거야. 오늘 읽어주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1장 2절 말씀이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할아버지의 아버지는 1904년생이셨어. 그러니까 지금 살아계셨으면은 120년 전에 이제 120살 넘으신 분이시지. 그랬는데 우리 아버지는 굉장히 멋쟁이셨어. 이북 분이셨는데 이북은 겨울에 아주 춥거든. 영하 15도, 20도 막 이렇게 내려갔었대. 그렇게 추운 때도 겨울에 바지 내복을 안 입으셨대. 우리 아버지는 내복을. 왜 그런 줄 아니? 옷 바지 주름 죽는다고, 옷 태 안 난다고, 옷을 예쁘게 멋있게 입고 싶으셔서 그 추운데도 내복도 안 입고 다니신 그런 희한한 멋쟁이 할아버지셨어. 그런데 <laughs> 그 DNA가 우리 할아버지, 아버지, 우리 할아버지, 우리 집에는 이렇게 흘러. 할아버지는 목사지만 할아버지는 옷 입는 거 좋아해. 할아버지가 어느 젊었을 때 어느 큰 교회 부목사로 갔거든. 근데 거기 있는 선배 목사님들이 까만 양복만 입으라는 거야. 다른 양복 못 입게 하고. 내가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laughs> 어느 날 데모했어. 청바지 청자켓 입고 교회 막 돌아다녔어. 옷은 좀 내 맘대로 입게 해주세요 라는 시위였지. 할아버지는 아직도 옷에 관심이 많아. 옷을 잘 입는 사람들, 예쁘게 입는 사람들이 있어. 멋있게 입는 사람들이 있어. 할아버지 막내 아들은 지금 목사면서도 너희들 빈티지 알지? 빈티지 옷가게야. 꽤 잘해. 아주 좋은 오래된 옷이라도 좋은 옷들 이렇게 구비해서 우리 아들이 가만 보면 코디를 잘해. 어떤 바지에는 어떤 자켓을 입고 또 뭐 넥타이는 어떻게 하고 구두는 어떻게 하고 그러는데 이렇게 아들이 이렇게 하는 걸 보면 아, 참 근사하게 입는구나. 아, 저렇게 입으면 멋있구나 하는 게 있어. 난 너희들도 옷도 멋있게 근사하게 잘 입을 줄 아는 사람 되면 참 좋겠다 싶더라. 그런데 <clears throat> 옷을 멋있게 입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지 않을까? 우리 삶이 멋있어야 되지 않을까?
할아버지가 몇 년 전에 암에 걸렸잖아. 폐암 선고를 받았을 때, 아, 내가 오래 살지는 못하겠구나 하는 걸 깨달았어. 그래서 할아버지가 계획을 세우고 만든 말이 있는데 그게 뭔지 아니? 뷰티풀 엔딩. 잘 살아야지. 시간이 짧아졌으니까 근사하게 살다 죽을 거야. 암에 걸렸어도 멋있게 살아야지. 우울하고 짜증내고 불안해하고 그렇게 시시하게 살지 말고 나는 암도 근사하게 코디할 거야. 그런 생각을 가졌어. 그래서 암도 당당하게 잘 이겨낸다고 하면 그것도 잘 멋있게, 아, 암에 걸렸는데 우리 아빠 참 멋있다. 아, 우리 할아버지 괜찮으신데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싶었어. 오늘 왜 할아버지가 이 얘기를 했는가 하면 성경에 교만에 대한 얘기를 해. 교만함은 옷을 입는 것을 보면 옷 입을 줄 모르는 사람이야. 자기는 잘났다고 건방지고 거들먹거리고 난 깔보고 업신여기고 갑질하고 그래. 자기 딴에는 그게 멋있다고 생각해서 그러는 것 같아. 그런데 옆에서 보면 다 보여. 에이, 참 사람 꼴이 안 좋다. 보기 안 좋다. 오늘 여기 보니까 교만하면 욕이 따라온대. 흉보는 거지 뭐야. 아이, 무슨 옷을 저렇게 입었냐. 뭐 저렇게 인생을 코디했어. 아, 인생 참 폼 안 나네. 그런 뜻이거든. 교만하고 거만하고 건방지고 뭐 이러는 것들 이렇게 보면 그건 멋이 없어. 인생을 정말 근사하고, 야, 참 근사하다. 아, 나도 저렇게 살면 좋겠는데 하는 보이지 않는 인생의 옷을 잘 코디해야 돼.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성경에 가르쳐 주는데 겸손이래. 너희들 때는 겸손한 게 나약한 것처럼 보이지. 근데 겸손은 나약한 게 아니야. 교만한 게 나약한 거야. 본래 실력 없는 사람이 허세 부리거든. 이게 차 있지 않은 사람이 이렇게 자꾸 자기를 과시하는 거야. 정말 강한 사람은 과시할 필요도 없거든. 그래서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는 그냥 말도 있는데, 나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이 옷도 잘 입고 뭐 하는 것도 예쁘게 하고 살고 그러길 바라는데 인생이 아름다웠으면 좋겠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삶이 아름다워지나, 어떻게 하면 삶이 근사해지나를 성경을 통해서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배우면 좋겠는데, 겸손이 지혜래. 그 지혜가 뭐냐? 인생을 아름답게 하고 훌륭하게 하고 근사하게 코디하는 지혜겠지.
너 이제 사춘기들 되면은 굉장히 자꾸 강해지려고 해. 그게 이제 너희들에게 보편적인 일인데 빨리 그 허세에서 벗어나고 정말 강한 것이 무엇인지, 정말 훌륭한 것이 무엇인지, 정말 아름다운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볼품없는 코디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건방지지 않고 갑질하지 않고 거만하지 않고 근사하게 아름답게 인생을 코디하면서 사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되었으면 좋겠다. 알았지? 할아버지가 한번 기도할게. 교만한 것, 잘난 척하는 것, 건방진 것, 남 업신여기는 것, 갑질하는 것, 자기는 잘나 보이지만 옆에서 보면 얼마나 추하고 못나 보이는지 모릅니다. 옷을 예쁘게 근사하게 어울리게 잘 입는 것도 참 중요한데 인생을 어울리게 근사하게 아름답게 사는 일이 얼마나 더 중요한지 모릅니다. 교만은 욕을 불러오지만 겸손은 우리를 지혜롭게 한다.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한다 하는 평범한 말씀이지만 잘 마음에 새겨 잊지 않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은 교만하지 않고 건방지지 않고 거만하지 않고 사람 깔보지 않고 사람 업신여기지 않고 따뜻하고 친절하고 겸손하고 아름다운 삶의 옷을 입고 근사한 삶 살아가는 우리 어린이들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은 예쁘게 살아라. 근사하게 살아라. 못나게 살지 말고 추하게 살지 말고 훌륭하고 근사하고 아름다운 삶 사는 우리 날기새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알았지? 할아버지가 너희들 많이 사랑해. 안녕. 내일 또 보자.